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두 시 오십이 분.
네, 안녕하세요.
어, 음악 방송을 하러 가, 어, 이제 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출발하고 옵니다.
Music, music, music.
예, yeah, music. 그리고 오늘 또 특별한 날이지 얘들아.
네, 그렇습니다.
어, 음악 방송을 끝내고 우리는 어, 어디로 갈까요? 비밀.
팬사인회를 하러 갑니다.
김포공항 가요.
비밀이라 그랬는데 바로 말해버리는 현식이.
은광이 형, 재미난 소식 하나 알려드릴까요?
어? 뭐?
지금 뒤에가 매우 덥거든요?
어?
에어컨 좀 틀어주시면 안 돼요?
아이, 재미지다. 에어컨 알았어.
어, 은광이가 살렸다.
에어컨 됐어. 틀었, 틀어졌어?
어, 어떻게 형이 손, 손가락만 한번 쳤는데 에어컨이 틀어질 수 있을까?
형,
이거, 이런 앵글이.
나에게 신비한 능력이 있어.
아이고, 신기해라.
내가, 내가 원하는 것을 생각하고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이걸 하면 뭐든지 이루어지지.
그래? 그럼 나도 해줘.
뭐, 뭘, 뭐, 뭘 원해?
우리 지금 와우 일 등으로 만들어줘.
안 되는 것 같아.
일 등으로 만들어 달라고?
오케이.
아, 그건 안 돼, 아직.
음원 사이트 순위
그거면 조작, 조작설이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안 돼.
조작한 거잖아요.
아, 외국인이구나.
나, 나도, 나도.
이제 이해할 수 있어.
뭐?
내 키가 오 센티미터 크게 해줘.
뭐?
제 키 줄까요? 저 키 좀 큰데.
어, 안 돼. 그것도 용납 못 해.
안 돼, 너도 필요해.
너, 민영이 너는 나랑 키가 똑같기 때문에 나보다 큰, 큰 건 용납 못 해. 그러므로 하면 안 돼.
난 못해.
저희 팬카페 회원수 사만 명 늘려주세요.
어?
카페 회원수 늘려주세요.
이거 사백 번, 사만번 치면 사만 될 것 같다.
사만 번?
동시에 치니까 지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오, <laughs> 한 번에 몇 개 치는 거야?
동시에 치고 있으니까 많이 늘어날 거야. 아, 가입해 달라고요.
이걸, 이걸 보시는 분은 이미 가입하셨을걸?
팬카페.
맞아.
보신 분만.
만약에 이걸 채널 돌리다가 보시는 분, 저희 비, 저희 비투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우리 소개하자.
네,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저희, 어, 이번에, 어, 저희 구십 년대 느낌의, 어, 구십 년대 국내외를 유행했던, 어, New Jack Swing
안녕하세요. 저희 비투비입니다. 네.
Yes, sir.
스타일의 곡으로, 어, 익숙한 리듬과, 어, 또, 네, 트렌디한 가사를 더해서 저희 비투비만의 색깔로 재해석한, 네, 이번 타이틀곡 와우!
그렇죠? 트렌디한 가사? 트렌디한 가사? 오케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네.
저희 비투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어, 멜로디도 많이 가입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와우도 많이 들어서, 어, 스트리밍 많이 해가지고 우리 순위도 올-, 올려주시고요. <laughs>
와우.
섹시 악동 꾸러기 비투비다!
네?
네?
뭐라고? 아, 나 똥구렁이라고 생각했어.
<laughs> 똥꾸러기.
섹시 악동.
아, 똥꾸러기.
똥꾸러기라고 하네.
섹시 악동 꾸러기.
이어폰 꽂아서 안 들리나?
역시. 어, 야, 아, 야해. 안 돼.
아, 여기?
어, 매너야, 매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은근히 항상 노출하는 현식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대놓고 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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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따 봅시다. 안녕.
나 처음 들어본데, 그건.
세르비아, 콜롬비아, 닭다리 먹고
어디, 어디서 삐약, 삐약.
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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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야.
그냥, 그냥.
아싸라비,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병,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닭다리 잡고 띠야 띠야.
삐약삐약이야.
띠야 띠야예요.
삐약삐약이야.
띠야 띠야예요.
서울은 삐약삐약이야.
경기는 띠야 띠야예요.
치약, 치약이야.
야, 일어나! 서울 삐약삐약이지?
<laughs> 야, 일산도 삐약삐약이래잖아.
형편없는 세상. 형 알죠? 형편없는 세상.
어, 나 그거 어제 봤어.
우리 칠이 올랐다.
몇인데?
팔십이. 아, 예.
지금 저희는 어, 음악방송이 끝나고 어, 지금 어, 팬사인회를 하러 갑니다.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닭다리 먹고 삐약삐약.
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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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야.
닭다리를 먹어서 삐약삐약 한다는 얘기잖아.
삐야. 닭다리를 먹고 띠야 띠야 인디아, 인디안처럼 띠야 띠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야. <laughs> 닭다리 먹고 삐약삐약이야.
때리면 왜
닭다리, 닭다리는, 닭다리는 꼭 끼워줘.
우리, 아, 우리, 우리 아빠가 가르쳐줬어. 우리 아빠가 가르쳐줬어.
병아리를 먹었, 병아리를 먹으면 삐약삐약일지 몰라도.
세르비아, 콜롬비아, 병아리 먹고 삐약삐약.
난, 난 칠이 올렸다고 했어요. 우리
아, 잔인해. 잔인해. 안 놀아.
어딜 자꾸 찍는
어, 미안, 미안, 미안해.
나, 나, 이, 이것 좀 줘.
뭐, 뭐.
호 왔나?
이거? 요거요, 여기. 오야.
이거, 요거, 저거, 이거!
어, 여러분.
어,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저희 요즘 어떻나요?
너무너무 멋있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 팬사인회 현장으로 출발합니다, 여러분. 이따 팬사인회에서 봅시다.
안녕.
안녕.
근데 얘, 얘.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닭다리 먹고 삐약삐약!
아, 띠야띠야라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완전 진짜 오랜만이다. 이게 몇 년 만이야? 아, 백 년 만 년 만인 만이다.
저희는 지금 생방송 유명한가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를 다 하고 대기실, 비투비의 대기실로 들어왔어요. 아, 졸리네요. 네, 네 시간도 못 잤어요.
Popular music.
그쵸?
예.
졸리죠?
음, 졸리는데.
왜 졸리다고 말을 못하니? 도장, 도장 들고 다녀요, 귀에.
인감도장. 계약하려고. 어제보다 더 마른 것 같아, 나는.
갈수록 말라가냐?
야, 이거는 야외어 가는 거야.
어떡하냐, 우리 이러니.
좀 야였어.
팀 내 저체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담당하려고 해, 이제.
내, 내 자리를 뺏겼어. 이제 저는 팀 내 저체중의 자리를 뺏기고 애매한 자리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요즘 운동도 안 한 지 진짜 오래돼서 삐쩍 말랐는데.
근육 다 없어졌지롱. 내년, 내년 봄부터 운동하지 뭐. 어, 저희 드라이 리허설 때문에 옷을 갈아입으러 가진 않고 여기서 갈아입을게요. 응? 변신!
아,
자, 화이트 의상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화이트. 화이트, 다들 화이트.
이거 검정색이잖아.
화이트.
이거 금색이고.
아, 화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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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이건 검정색이에요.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네, 오늘의 의상 컨셉은 화이트입니다. 지금 드라이 리허설로 올라가기 전인데 피곤해 보이네요. 피곤하잖아. 다 알고 있어. <laughs> 잠 좀 잤나? 리얼? 어, 얼마나? 세 시간? 어, 많이 잤네. 충분하네. 오늘 밤새야 되는데 또. <laughs> 어디가? <laughs> 무대에 오르기 전 비투비는 치장을 합니다. 그중 첫 번째, 메이크업. 프니엘은 지금 메이크업 중입니다.
아니에요. 벌써 세 명 했어요.
그래요?
네.
그래요.
밥 먹고 있...
이미 끝난 이른 군. 그는 메이크업부터 머리까지 다 끝냈습니다. 오늘도 곱게 말린 머리카락. 카메라를 뒤집습니다. 본인의 얼굴을 확인합니다. 눈물을 흘리는군요. 옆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정갈하게 눌릴 머리입니다.
네.
오늘도 머리, 머리 위에 모자를 쓰지요.
모자가, 모자가 올라가야.
현식군은 머리를 다 했나요?
알겠습니다.
아, 오늘도 역시 깔끔한 생머리를.
네.
리더는 여기에 와 있군요. 머리를 수정받고 있습니다. 치장의 두 번째 단계, 헤어.
뭐 잘못했습니다.
모든 걸 끝낸 두 분, 창섭군은 과연 어디 있을까요?
뻔할 뻔했.
창섭이 아니야?
감사합니다. 이거 저예요?
저의 상태를 잠시 볼까요? 민낯에 머리도 다 돌렸어. 어떻게?
아직 안 깨겠지만.
음. 민낯, 아. 어, 아직 제 차례가 오려면 좀 기다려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다이어리 시즌투가 있다고 들었는데, 네.
시즌 투요? 시즌 투가 뭐예요?
그 중에서 시즌.
시즌이 뭐예요? 시즌.
시즌 S E A O N 시즌.
열심히 찍고 있어요?
아, 아니다.
계절!
찍고 있나?
어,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아, 반가워요, 진짜. 너무 반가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안녕.
야.
야. 비투비 다이어리야?
이제 이거 경현 피디님 보시면 빅스 니들 거나 찍지.
맞아.
니들, 니들 거나 찍지 왜 남의 거에 나오고 있냐 하실 수 있어요.
다, 다 저 덕분에 나 방송 출연을 해주는 거죠. 저 귀엽죠? 귀엽죠? 아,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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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누구세요?
엽.
나랑 씨름하고 싶다는 거 보니까 아닌가 보다.
아니.
씨름 잘하겠는데.
안녕.
제가 지죠.
어딜 봐서 내 거예요. 저 아저씨가.
어, 내 옆모습이 정확히 나오는데. 역시 음악방송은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재밌죠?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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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니엘, 음악방송 재밌어? 이거 funny?
왜 다 먹은 거야?
재밌어.
재밌어.
이런이 형, 음악방송 어때요? 재밌다네, 다.